자, 다 삶겼습니다. 한번 열어볼게요. 개봉박두. 우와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가마솥아재입니다. Tongyeong에서 이거 가리비 5kg 하고 석화 굴 5kg 주문했거든요. 그래서 택배 도착해서 놓고 요거 해감을 한 1시간 정도 좀 식히겠습니다. 짠물 좀 빠지게. 한번 뜯어볼게요. 요 가까이 오세요. 요 아이스박스만 좀 찍어주세요. 여는 것만. 자, 어디 안 뜯겼나? 자, 어휴, 상호 보이면 안 된다. 상호 찍혔나?
살짝.
아, 상관없어. 방법 없지. 자, 가리비 5kg. 가리비가 맛있는지, 오, 가리비입니다. 가리비가 맛있는지, 굴이 맛있는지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. 이게 가리비 5kg입니다. 가리비 5kg. 그 다음에 얘는 굴, 뭐 죽어?
또 죽었네. 가리비가 죽었어?
가리비가 원래 이렇지.
아니야.
살아있는 거예요.
아,
죽으면 벌어져요. 자, 석화. 와, 석화도 좋다. 요거 물에다가 그냥 수돗물에다가 한 1시간 정도 담가 둘게요. 이거 담가 가지고 짠물을 좀 빼야 됩니다. 아니면 쪄도 너무 짜거든. 이렇게 담가 두겠습니다. 설명서를 보니까 한 10분 정도 담가놔서 10분 정도 지금 담가 놨었거든요. 한번 쪄볼게요. 가리비 반, 석화 반, 반반, 프라이드 반, 양념 반, 뭐 그런 느낌입니다. 좀 이따 또 아들내미하고 예비 며느리 온다 그래가지고 같이 먹으려고 좀 양을 좀 많이 했습니다. 와, 5kg 되게 많다. 어? 많지? 자, 석화도, 석화씨 눌러 들어가 주세요. 오른쪽으로 다 사이좋게 싹 붙어주있어. 이렇게 싹 붙어주시고, 가마솥 뚜껑이 엄청 큰데, 자, 물을 좀 붓고,
붙었어요? 이거 불 좀 열어봐요.
지금 물 붓는 사람한테 자, 물은 한 3개 정도만 부으면 되겠다.
그냥 찌다시피 하면 돼.
이게 너무 많아도 파이고, 너무 많으면 국물로 다 빠져버리잖아. 이렇게 해가지고 좀 이따 맛보고, 또 집사람 생일이라 가지고 요 작은데 여기다가 요것도 알맹이만 넣어가지고 미역국 끓일 겁니다. 자, 요렇게 요 정도면 되겠다. 요 정도만 하고, 얘를 안으로 못 해보시오. 싹 못이가 이게 가마솥이 원체 커 뚜껑이 없거든요. 그래서 이거, 자, 와, 수대다라 이거 엄청 큰 건데, 자, 이렇게 하겠습니다. 이제 미역국을 좀 준비를 해봅시다. 자, 나물을 좀 넣고 애기 가마솥에 미역국을 좀 끓여 보겠습니다. 불을 좀 넣고, 자, 일로 좀 가 있거라. 자, 미역 준비해도 미역을 좀 넣겠습니다. 오, 아야, 이러면 안 되지. 넣고, 자, 오리지널 국간장입니다. 조선간장입니다. 이 정도 넣고, 참기름 넣을게요. 참기름 좀 이렇게 두르고, 어우, 너무 매워. 마늘 좀 넣겠습니다. 다진 마늘 요매치 이렇게 넣어서 달달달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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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볶아 주겠습니다. 달달달달. 이렇게 다리 떨리듯이 달달달달. <laughs> 얘를 볶은 다음에 좀 이따 쌀뜨물 넣을 거거든요. 쌀뜨물 넣고 얘가 좀 익으면 이 알맹이만 빼가지고 굴하고 그 가리비하고 알맹이만 좀 넣어서 푹 끓여주면 막 시원하게 막 말 그대로 처지깁니다, 진짜. 요거 이제 좀 더 볶으면 물을 좀 부어줄게요.
야도 이제 막 끓어오르네. 좋습니다. 요리 뭐 그까이 거 뭐 대충 하는 겁니다. 이렇게 해도 희한하게 맛있대. <laughs> 제가 대충 요리 좀 합니다. 대충. 잘은 못하고 대충. 이 애기 가마솥이 이게 완전 딱이에요, 딱. 요리하고 막 지지고 볶고 막 밥하고. 다음에는 굴솥밥 해 먹어야 되겠다, 여기다가. 어때요? 괜찮요?
네.
조금 더 볶아야 되겠다. 이쪽에다 나무 한 개 더 넣어야 되겠다. 잘 끓어오르네, 이제. 좋아 버렸어요. 자, 달달 볶았습니다. 달달. 달달 무슨 달. 그 달은 아니고요. 그냥 달달달달. 됐어. 자, 쌀뜨물을 좀 붓겠어요. 지난번에 바닷가에서 능이 미역국 끓였는데, 아이고, 완판됐어요. 바로. 쌀뜨물을, 물을 좀 더 부어야 되겠지? 미역이 너무 많은데. 물을 더 붓자. 됐어. 요만큼만 넣고. 따까리를 덮어주겠습니다. 따까리를 딱 덮고, 좀 이따 제 익으면 이제 거기다 여기다 좀 건져 넣을게요. 알맹이만 빼가지고. 자, 아이고, 날씨 바람 극한 불도 이제 좀 따시지네. 야, 부글부글 끓는다. 얘가.
이거 더 끓여야 돼.
조금만 더 끓으면 될 것 같아. 와, 국물 넘칠라린다. 오이, 이런, 뭐야지?
그냥 끓여요.
넘쳐도 그냥 끓이지 뭐. 그제?
잠시 이제 껐다가 이거 끓으면 다시 찍자. 자, 다 삶겼습니다. 한번 열어볼게요. 개봉박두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
우와, 와, 뜨거워, 뜨거워. 아, 뜨거워. 우와, 한 솥이다, 한 솥. 우와. 아우, 눈 매워. <laughs> 눈 매워. 자, 한 개 먹어보겠습니다. 자, 먼저 먹을게요.
뭐, 아니, 드셔봐요.
짭조름하니 막 달달하니 막 죽이네, 얘.
뜨거운 거 아니야?
자,
응, 응, 달아.
맛있지?
응, 응.
달아요, 달아. 달아, 달아, 밝은 달아. 그 달이 아니고 그냥 답니다.
간도 딱 맞네.
초장 찍어 먹어도 맛있겠다.
응, 근데
자, 이번에는 석화란 놈을 한번 먹어볼게요. 으짜, 와우, 깔끔해 보입니다. 자, 오, 싱싱해.
싱싱해? 응,
맛있어, 맛있어, 맛있어. 자, 한 개 드릴게. 한 개 먹어봐.
응,
으짜짜짜, 으짜짜짜.
응. 탱글탱글하네.
탱글탱글하지. 자, 아. 자, 요거 놈을 이제 몇 개 까가지고
응, 응.
초장을 한번 찍어 먹어봅시다.
얘도 간이 딱 맞다.
간이 딱 맞지?
응. 난 가리비가 더 맛있어.
가리비가 더 나?
응.
근데 남자는 또 아연이 잔뜩 들어있는 굴 아닙니까? 그래서 와이프분들이 아연 실색한다는 그 아연 아닙니까? 굴에 들었는 아연. 남자 하면 또 아연이지. 이거 좀 덜 벌어졌는 애들은 뭐야?
지금 뭐 하는 거예요?
이쪽에서 초장 찍어서 먹으려고.
응, 음.
아이고야.
우와, 좋다.
두 개 아니야? 한 개야?
한 개, 한 개. 좋다, 좋다. 우야. 아우야. 아야. 이거 잠깐 있어라. 초장을 좀, 움트리 초장을 좀 뿌리가, 이렇게 뿌리가, 자, 굴 먹을 겨, 이거 먹을 겨.
저는 가리비.
가리비.
응.
가리비를 초장을 딱 찍어가. 자, 생일 축하해. 오늘 집사람 생일입니다. 저는 또 굴을 여기 좀 붙여주세요. 초장에 듬뿍 딱 찍어가. 자, 아, 새콤달콤하니 더 맛있네.
그래? 나는 초장 안 찍어도 맛있다.
자, 이제 와인 한 잔씩 하겠습니다. 오늘 집사람 생일이라서. 이거 가까이 대세요.
뭘 그래 강조를 해요. <laughs>
여기다. 뻑. 자, 이거 와인 잔이고 샴페인 잔인데.
조금만, 조금만 줘요.
짠! 축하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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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신의 생일을 축하합니다. 요거 마시고 저희들 미역국 끓여가지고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저는 굴이 더 낫습니다. 집사람은 가리비가 더 낫다네요. 요 굴 반, 가리비 반, 양념 반, 후라이드 반 시키셔가지고 연말에 가족들하고 이렇게 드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혹시라도 이거 뭐 판매하는데 아시고 싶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댓글을 다 드릴게요. 그리고 저 광고 아니고 협찬 아닙니다. 그냥 내돈내산 가리비 석화 굴입니다.
석화.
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. Cheers! 자, 미역국이 잘 됐습니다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가리비 미역국. 오! 한 대접포가 가리비에다가 굴에다가 국물 맛은 MSG를 조금 첨가했습니다. <laughs> MSG의 힘을 살짝 빌렸지. 이렇게 해서 맛있게 먹었습니다.
차.